최근에 우리 탈북자들한테 자살률이 지금 현재 늘어나고 있답니다. 그러나 이 계열애들은 탈북자들에 대해서만 뉴스에 보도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그 다문화 가정, 애국, 다른데 애국 여자들이 남조선 사람들과 사는 그 가정을 다문화 가정이라고 말하는데, 그 다문화 가정 여자가 며칠 날 누구 어떻게 아파트에서 떨어져 죽었다 땅땅 내보냅니다. 그러나 오직 우리 탈북자가 죽었다는 거는 공개해야 합니다. 공개해야 하는데 내가 타이 이민국서부터 같이 들어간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원, 정보원 이거 다 같이 졸업해서 같이 나왔는데 이 사람 자체가 남조선에 나간 지 6개월 못돼 죽었습니다. 내가 그 사람이 죽었다가 내가 그 사람이 죽었다는 연락이 낸데 왔는데 와서 어떻게 죽었다니 하니까 아파트에서 떨어져 죽었답니다 해서, 아하, 야 이게 6개월도 못 됐는데 왜 죽었을까? 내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그 6개월도 못 되는 계열이면 그간에 범죄도 범할 일도 없습니다. 예? 가가 남조선 땅에 뭘 할 일도 없습니다. 일어나가 아파트에서 죽어서 인생을 극단에 끝냈다고 생각하니까, 아차, 야가 인생 깨달았구나. 이 땅이 어떤 땅이란 거, 내가 살 곳이 못 된다는 거. 이래서 절망해. 결국 택한 기 내 인생 끝내자. 이렇게 해서 극단을 끝냈구나. 나는 이렇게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6개월까지는 생활고를 깊게 아야 됐습니다. 왜 아이 깊게 했는가? 저놈들이 소위 그 주지 아이 주기보다 못한 생계비라는 거 6개월 동안 줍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생계비라는 걸 타먹고 있었으니까 그래도 그 생계비 가지고 근근히는 살아갈 수 있는 조건이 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여는 탈북자처럼 심한 생활고에 시달렸거나 이런 조건은 없습니다. 예, 그 생계비라는 게 있었으니까. 예? 이러니까 나는 오직 생각하기를, 야는 이 자리가 내가 이 곳이가 내가 살 곳이 못 된다. 예? 이러고 내 인생을 여기서 총아짓자. 내 극단이 끝나. 즉 다시 말해 이 개만도 못한 인생을 내가 더 여기서 진탱이야 뭐 하겠냐. 저기는 그 몇 명이 아이되는 그 돈 있는 자들, 그 자들을 위한 모습입니다. 예? 그 일제 때 지주 자본가 말이 조금 달라졌지. 예? 딱 같은 착취. 예? 아, 노동자 하나 한 명이 일하는 게 10시간, 심지어 13시간 일합니다. 아침 8시 열당 시작하면 점심시간까지 담배 한 대 못 핍니다. 심지어 자기인데 오는 전화도 못 받습니다. 그거 받는 경우는 해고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렇게 그 몇 놈의 아이들은 그 놈들을 위해서 몇 품 아이되는 돈을 받으면서 그런 고된 노동을 합니다. 그걸 사람들은 뭐랄까, 자기가 지금 현직 제 앞에 들어오는 돈이 있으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느끼게 내처럼 느끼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걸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고, 예? 보면 저 사회라는 건 이제처럼 몇 층이 아이되는 그런 놈들을 위한 사회라는 거 나는 그렇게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내가 앞서 말하다시피 우리 탈북자들이 극부적으로 갈라집니다. 본질적으로 어떻게 갈라지는가? 본질적으로 아이들 먹은 놈들, 이런 놈들이 이 우리 공화국 있을 때 범죄를 범해서 처벌을 받았던 자들, 이런 자들하고 그 다음에 우리 공화국에서 일시적인 난간을 그것 때문에 그런 길을 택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 이런 사람들하고 부류가 딱 갈라집니다. 내가 국조정보원에서 우리 장군님이 서거 소식 들었습니다. 예? 아, 그때 장군님 서거 소식을 들으면서 지금 우리 조국에서는 몽땅 울음바다가 되었겠는데, 예? 내란 놈이, 예? 이게 본인이든 본인 아니든 이 땅에 와서 이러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 죄의식이 내뿐이 아니었습니다. 그걸 그렇게 편쪽으로 표현 못해도 사람이 침묵으로 누워서 가만히 생각하고 이러는 걸 보면 저 사람이 어째 저러는가 느끼지 않습니까? 예? 내 그걸 보면서 야, 그래도 양심 있는 사람들이 많구나.
예? 그 또 다른 방면에 그 본질적으로 아이디어 놈들은 행동이 또 달랐고, 예? 이렇게. 그래서 보면 그런 사람들이 나가서 특히 생활고를 많이 겪습니다. 예, 왜서 깨끗하게 살자니까. 그런 땅에서 살자니까 그런 사람들이 생활고를 많이 겪습니다. 실제 제 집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극소수 없습니다. 탈북자들은 거의 다 임대집, 새집 이런 데서. 그러니까 탈북자들은 암만 새집이 좋은 집을 내서 임대집에서 살아도 제 집이 아니라는 개념에 우리 그 살 생각 아닙니다. 그래도 우리 조국에서는 집 하면 내 집이기 때문에 꾸리고, 예? 생활을 정서적으로 나가자 그런 생각 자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탈북자 생활이 최하층 생활입니다. 그래서 벌어서 그시 먹고, 예? 그걸로 그저 그치는 생활로 끝나고 맙니다. 그러니까 점점 자살률이 많고.